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이 절 말씀. 아멘. 우리 모두는 좋은 말씀을 듣는 것을 좋아합니다. 은혜로운 설교를 들을 때 마음이 따뜻해지고 아멘하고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런데 야고보 사도는 경고합니다. 듣기만 하고 행동하지 않으면 스스로를 속이는 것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건강해지기 위해 요리책을 매일 읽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무리 좋은 레시피를 달달 외워도 실제로 요리를 하지 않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배는 여전히 고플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사랑하라, 용서하라, 감사하라는 말씀을 들어도 내 삶에서 실천하지 않으면 우리의 믿음은 현실에서 아무런 힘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단지 나는 말씀을 들었으니 괜찮겠지라고 착각하며 자신을 속이는 것밖에 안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지식적인 신앙인이 되기보다 살아있는 행동하는 신앙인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렇다면 말씀을 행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 삶의 가장 작은 부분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가족을 사랑하라는 말씀을 들었다면 오늘은 잔소리 대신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입니다. 원수를 용서하라는 말씀을 들었다면 미운 사람을 떠올릴 때마다 짧게라도 축복해주는 것입니다. 감사하라는 말씀을 들었다면 오늘 받은 작은 은혜 하나를 찾아 하나님께 고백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실천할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이 주시는 진짜 기쁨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그저 듣기만 하는 사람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 들은 말씀 중 단 하나라도 붙잡고 이번 한 주간 삶 속에서 실천하며 살아있는 믿음을 증명하는 축복된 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야고보서 말씀을 통해 저희를 일깨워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삶에서 행하지 못하고 스스로를 속이는 어리석은 자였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저희에게 용기를 주셔서 말씀을 들은 자리에서 일어서게 하옵소서. 오늘 배운 사랑과 용서, 감사의 말씀을 단 하나의 작은 행동이라도 실천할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 저희의 믿음이 살아있는 믿음이 되게 하셔서 저희의 손과 발을 통해 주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복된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